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한 주간 건강하고 평안하게 잘 보내셨나요? 이번 주는 날씨가 정말 정말 좋습니다. 좋은 날씨를 마음껏 만끽하며 식사 맛있게 하시고 건강하고 평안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창세기 십일 장 구 절 주님께서 거기에서 온 세상의 말을 뒤섞으셨다고 하여 사람들은 그곳의 이름을 바벨이라고 한다. 주님께서 거기에서 사람들을 온 땅에 흩으셨다는 말씀을 가지고 바벨탑을 쌓던 사람들이 흩어졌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았던 사람과 세상은 아담과 하와의 죄로 죄와 죽음이 들어오게 됩니다. 죄는 더 확산되고 더 심각해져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 차고 사람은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언제나 악한 오직 자기 욕심대로 살아갑니다. 사람을 지으신 것을 하나님은 후회하고 마음 아파하며 홍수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노아라는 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노아와 노아의 가족 그리고 피와 살을 가진 모든 짐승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만든 방주로 들어가고 방주문을 하나님께서 직접 닫고 이들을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다시는 이런 심판을 하지 않겠다는 언약을 하시며 그 증거로 무지개를 보여주십니다. 안타깝게도 사람들은 노아 홍수 심판 이후에도 계속해서 자기 욕심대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자녀를 많이 낳고 번성해 땅을 채우라고 하십니다. 쉽게 말해 모든 땅에 흩어져서 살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모든 땅에 흩어져서 사는 대신 동쪽으로 이동하다가 시날이라는 곳에 머뭅니다. 하나님 말씀인 모든 땅에 흩어져서 살라는 말씀을 어기고 시날에서 자신들을 위해 도시를 세우고 자신들의 이름을 위해 탑을 쌓고 탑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하자고 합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삼 절과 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서로 말하였다. 자, 벽돌을 빚어서 단단히 구워내자. 사람들은 돌 대신에 벽돌을 쓰고 흙 대신에 역청을 썼다. 그들은 또 말하였다. 자, 도시를 세우고 그 안에 탑을 쌓고서 탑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날리고 온 땅 위에 흩어지지 않게 하자. 벽돌과 역청으로 만들어야 했던 이 탑은 아주 오랫동안 시간을 들여 정성스럽게 세워야 했을 겁니다. 지금처럼 벽돌과 역청을 구입하거나 만드는 기계가 있는 게 아니고 직접 만들어서 사용해야 하기에 시간과 정성을 들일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사람들은 시간과 정성을 들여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신학자들 중에서는 창세기 십일 장 사람들이 세우려고 한 탑은 일반 건물이 아니라 왕궁 또는 신전이었을 거라고 합니다. 결국 사람들이 탑을 쌓고서 탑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하자는 건 하나님의 자리에까지 올라가자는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처럼 어마어마한 왕궁이나 신전을 지어서 자신의 이름을 날리겠다는 말은 사람들이 자신의 이름을 영원히 기억하게 하겠다는, 죽지 않겠다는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유명한 건축물을 보면서 누가 지었다고 사람들이 계속해서 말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처럼 되고자 한 아담과 하와, 동쪽으로 이동하고 도시를 세운 가인처럼 창세기 십일 장 사람들도 아담과 하와 그리고 가인의 행동을 반복하며 하나님을 대적하고 죄를 짓습니다. 이 모든 행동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홍수 가운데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이름이 아닌 자신들의 이름을 위해 살며 하나님을 하나님 자리에서 내쫓고 그 자리에 자신들이 앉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아담과 하와, 가인이 지은 죄를 똑같이 반복하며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을 위해서 도시를 세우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들의 이름을 위해 탑을 쌓겠다는 겁니다. 모든 게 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성경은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죽음을 낳는다고 합니다. 노아 홍수 심판 후의 사람들조차 죄의 길, 죽음의 길을 걸어갑니다. 탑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하자는 사람들의 노력과 달리 하나님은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하늘에 닿게 하려고 해도 하늘에서는 너무 멀어서 그 탑을 보려면 하나님이 내려오셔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창조한 사람과 세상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사람의 죄가 더 확산되고 더 심각해지는 걸 막기 위해 행동하십니다. 창세기 십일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보아라, 만일 사람들이 같은 말을 쓰는 한 백성으로서 이렇게 이런 일을 하기 시작하였으니 이제 그들은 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그들이 거기에서 하는 말을 뒤섞어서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주님께서 거기에서 그들을 온 땅으로 흩으셨다. 그래서 그들은 도시 세우는 일을 그만두었다. 하나님은 언어가 하나이고 같은 말을 쓰는 사람들의 말을 뒤섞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고 흩어지게 해서 도시 세우는 일을 그만두게 합니다. 만약 하나님이 탑을 무너뜨린다면 그건 일시적으로만 문제가 해결될 뿐 다시 탑을 만들려는 사람들을 막을 수는 없을 겁니다. 하나님은 언어도 흩어지게 하고 사람들도 흩어지게 해서 사람들의 죄가 더 확산되고 더 심각해지는 것을 막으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결코 심판만 하지 않습니다. 아담과 하와, 가인, 그리고 노아 홍수 심판에서도 하나님은 언제나 구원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과 언어를 흩어지게 한 건 심판이자 구원입니다. 만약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 같은 언어로 계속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생각과 행동을 한다면 죄는 더 확산되고 더 심각해질 겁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일 장 사람들과 언어를 흩어지게 한 건 죄가 더 확산되는 것과 더 심각해지는 것을 늦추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담과 하와, 가인과 노아 홍수 심판 이후 창세기 십일 장 사람들처럼 사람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뜨리고 하나님을 거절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이 창조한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고 계속 용서하고 다시 약속하고 받아들이십니다. 그 증거가 바로 여자의 후손 예수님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통하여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은 저희가 심판받고 멸망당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저희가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위해 창조된, 보기에 참 좋다고 말씀하신 사람과 세상의 모습을 회복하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처럼 높아지고자 하는 사람을 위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낮아지셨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을 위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화해를 청하셨습니다. 멸망의 길을 가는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생명의 길을 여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심판과 대적과 멸망이 아닌 구원과 화해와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고 심판이 아닌 구원을, 대적이 아닌 화해를, 멸망이 아닌 영원한 생명을 얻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